오늘 오전에 대용량 파일을 이메일로 보내는 법에 대해서 올렸는데 이런 댓글이 달렸거든요. 분할 압축한 파일을 말씀하시는 것 같고요. 지메일은 분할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 네이버로 보낸 걸 말씀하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메일로 압축 파일을 받았을 때 저장하고 압축을 푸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네이버 메일을 클릭하고 모두 저장을 클릭하시고 나서 PC에 저장하기를 클릭하면 다운로드 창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 모두 저장으로는 파일이 다 저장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개씩 받을 건데 혹시 제 PC 문제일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모두 저장을 눌러보시고 안 될 경우에만 한 개씩 받으세요. 4개를 다 받았고요. 이제 폴더에 가서 압축을 풀어줄게요. 파일 확장자를 보면 Z01에서 Z03까지 그리고 zip 파일이 있죠. 이렇게 모든 파일이 있어야 압축이 풀리고요. 압축을 푸실 때는 zip 파일 위에서 우측 클릭을 하고 여기에 풀기나 알아서 풀기 또는 폴더를 만들어서 풀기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저는 여기에 풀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압축이 풀렸고요. 여기 파일이 생겼습니다. 이제 얘네들은 필요가 없으니까 삭제를 해버리시면 돼요.